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보시 공덕이란 말이 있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 보시는 중생을 향한 자비의 첫걸음이자 깨달음으로 가는 수행의 길목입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손끝에서 싹트고 자비로운 마음 속에서 자랍니다. 오늘 이 시간 작은 나눔의 실천이 큰 공덕으로 되돌아온다는 진리를 되새기며 참된 불자의 삶이란 무엇인가를 함께 되돌아보고자 합니다. 말보다 실천이 앞서는 삶, 탐욕이 아니라 나눔으로 채우는 하루, 나를 위한 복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복덕. 그 길 위에 함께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항상 머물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보시 공덕이란 말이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옛적 마가다국의 한 마을에 한 가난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수바다. 하루하루 연명하는 삶이었지만 늘 부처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남을 먼저 생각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마을 근처에 머무르시며 설법을 하신다는 소문이 돌자 온 마을이 공양을 준비하고 정성을 다해 부처님을 뵈러 나섰습니다. 하지만 수바다는 너무 가난하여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 뒤편에서 자란 작은 풀잎 몇 장과 깨끗한 샘물 한 병을 정성껏 준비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그녀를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저걸 공양이라 준비했단 말이냐? 부처님께 그런 걸 드리면 부끄럽지도 않나? 그러나 부처님께서 수바다의 공양을 받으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보시는 금은보다 귀하며 세상의 어떤 보배보다 무거운 것이니라. 그 마음이 탐욕이 없고 그 손이 진심에서 나왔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설법하시기를 보시는 물건의 크고 작음에 있지 않고 그 마음의 청정함과 회향의 진심에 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닌 중생의 고통을 덜기 위한 나눔이야말로 진정한 보시의 공덕이라 하느니라. 그날 이후 사람들은 수바다를 다시 보게 되었고 작은 보시라도 청정한 마음으로 행하면 그 복이 헤아릴 수 없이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때 바라나시 성에는 큰 재산을 가진 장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보시를 하는 자처럼 보였으나 마음속에는 늘 자기의 명성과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큰 그릇에 음식을 나눠주었으나 그것은 온전히 보여주기 위한 보시였습니다. 어느 날 5명의 행색이 남루한 바라문이 장자의 집 앞을 지나며 말했습니다. 배가 고파 길을 걷기도 힘이 드니 조금의 죽이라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장자는 처음에 망설이다가 하녀를 불러 짐승에게나 주던 시큼한 소죽을 끓여 내보내게 했습니다. 하녀는 주인님, 이건 사람이 먹을 수 없습니다. 라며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장자는 오히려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저들은 거지들이니 저 정도면 충분하다. 내가 준 것만 해도 복이나 다름없다 하지 않느냐? 바라문들은 장자의 집 앞에서 그 소죽을 받아 한 입에 삼켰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던 상한 죽은 그들의 몸을 해쳐 모두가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장자는 그것을 보고 놀란 척하며 말했습니다. 저들은 탐욕으로 인해 과하게 먹다 죽은 것이니 내 책임이 아니다. 그 소문이 마을에 퍼지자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한 줄기 광명이 내려오고 제석천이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군중 앞에서 말했습니다. 이 장자는 바로 내가 전생의 보시의 공덕을 쌓았던 그 가문 출신이다. 그러나 오늘 그 가훈을 저버리고 이기심으로 복을 탕진하고 말았다. 보시는 겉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청정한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한다. 그대들은 잘 들으라. 복을 바라며 탐욕으로 나누는 보시는 거래일 뿐이다. 참된 보시는 그 자체로 자비의 실천이며 깨달음의 씨앗이다. 그리고 제석천은 바라문들의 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호위하고 그들에게 약이 될 음식을 내려주었습니다. 바라문들은 깨어났고 장자의 위선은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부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복을 쌓기 위한 거래가 아니다. 바른 보시는 집착 없는 마음, 이타의 서원, 회향의 실천 속에서 이루어진다. 복은 하늘이 주는 것이 아니요, 자기 손으로 지은 업의 과보로 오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전생 인연과 인과응보를 바탕으로 보시는 거래가 아니라 진심이어야 한다는 부처님의 참된 뜻을 전달합니다. 복을 지으려 하지 않고 복을 바라기만 하는 사람에게 인과는 냉정하고 진심을 다해 나누는 사람에게 인과는 따뜻합니다. 복은 탐하는 것이 아니라 짓는 것이다. 참된 보시는 손에서 나지 않고 마음에서 비롯된다. 탐욕의 보시는 거래일 뿐이며 자비의 보시만이 공덕을 이룬다. 주는 것이 이익이라 여길 때 이미 그것은 복이 아니다. 보시는 크기로 평가되지 않고 마음의 청정함으로 완성된다. 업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과보는 반드시 돌아온다. 복을 바라지 않고 나눈 그 마음이 가장 큰 복을 부른다. 나누는 순간에 자아를 잊는다면 그것이 곧 열반에 이르는 길이다. 거룩한 보시는 이름을 구하지 않고 오직 중생의 이익만을 따른다. 복은 마음에서 피어나고 행위로 맺어진다. 과거의 보시는 오늘의 길이 되고 오늘의 보시는 미래의 빛이 된다. 보시란 남을 위한 것이 아닌 나를 닦는 수행이다. 인과는 누구에게나 공평하되 그 씨앗은 스스로 심어야 한다. 진정한 불자는 받기보다 먼저 주려 하고 모으기보다 먼저 비우려 한다. 복은 머무는 곳이 없다. 그러나 자비로운 마음엔 늘 머무른다. 부처님 당시 사바티국에 3명의 재가 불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늘 보시의 공덕에 대해 논하며 서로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첫째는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가장 좋은 음식을 준비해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니 틀림없이 큰 복을 지을 것이다. 둘째는 말했습니다. 나는 넉넉하지 않지만 정성을 다해 기꺼이 나눕니다. 보시는 자비의 실천이라 들었습니다. 셋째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조용히 절에 들러 남모르게 청소하고 향을 올리고 등불을 켰습니다. 그리고 늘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원했습니다. 내가 지은 이 작은 공덕이 모든 중생에게 돌아가기를, 고통받는 자에게 위안이 되기를. 어느 날 세 사람은 함께 부처님을 찾아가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 셋은 모두 보시를 실천합니다.
그 가운데 누가 가장 큰 공덕을 지었는지 여쭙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복을 짓되 자신의 이름을 원하였고, 둘째는 복을 짓되 자비로 마음을 넓혔으며, 셋째는 복을 짓고도 그 복조차 남에게 돌렸도다. 이는 삼륜이 사라진 경지요, 보시하는 이도 받는 이도 보시물도 모두 공으로 본 것이다. 그러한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회향이니 그 공덕은 중생의 고통을 덜고 모든 법계에 이롭도다. 부처님은 그 셋째를 향해 조용히 합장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지은 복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향기이니 그 향기는 세세생생을 따라다니며 모든 중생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보시를 할 때 무엇을 주는가 보다 어떻게 주는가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자비의 수행입니다. 회향이란 나를 위한 복을 남에게 돌릴 줄 아는 지혜입니다. 참된 보시는 주는 자도 받는 자도 보시의 대상도 집착하지 않는 무아의 실천입니다. 삼륜체공이란 모든 상을 비우는 수행의 정수이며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보시는 내 안의 탐욕을 비우는 연습이며 회향은 그 빈 마음의 자비를 채우는 실천입니다. 보시는 물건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자비를 실천하는 일이다. 작은 것을 나누되 큰 마음으로 하라. 그것이 곧 공덕이다. 진정한 보시는 이름을 남기지 않고 마음만을 남긴다. 회향이란 내가 지은 복을 세상에 돌리는 불자의 서원이다. 보시의 공덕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이다. 주는 이도 없고 받는 이도 없을 때 비로소 보시는 완성된다. 공덕은 쌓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데서 진실해진다. 탐하지 않고 주는 자, 그것이 곧 부처의 마음을 따르는 자다. 복을 짓는 이는 높지 않다. 그 복을 남에게 회향하는 이는 거룩하다. 회향은 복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전하는 길이다. 보시란 나눔의 기술이 아니라 깨달음의 연습이다. 복은 머물게 하면 작아지고 흘려보내면 커진다. 자신의 복을 나눌 줄 아는 자는 이미 중생을 이롭게 하는 자다. 보시는 손에서 시작되지만 회향은 마음에서 완성된다.
진정한 보시에는 나도 없고 너도 없으며 다만 자비만이 있다. 도심 한복판의 큰 절에서는 매주 일요일 아침마다 법회가 열립니다. 어느 날 주지 스님은 신도들에게 조용히 질문했습니다. 이 절은 매주 수천 명이 모입니다. 하지만 이 절을 지탱하는 이들은 몇 명이나 될까요? 그 말을 들은 많은 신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이후 세 명의 평범한 불자가 보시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정심는 법시를 실천했습니다. 직장인인 그는 법회가 끝나면 배운 가르침을 정리해 SNS에 올리고 주변 불자들에게 불교 입문서와 법문 링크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아는 법이 누군가의 괴로움을 덜어줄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보시입니다. 둘째, 은화은 제시를 실천했습니다. 큰 돈은 없었지만 한 달에 1만 원씩 만공회에 후원하고 산불 피해를 입은 사찰에 작은 성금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 손에 쥔 작은 것이 누군가에겐 삶의 등불이 될 수 있어요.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는 것이 진짜 내 것입니다. 셋째, 무명는 무애시를 실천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몸으로 먼저 다가가 함께 울어주고 외국인 노동자에게 법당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안내하고 밤새 병간호하는 불자에게 차 한 잔 건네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겁에 질린 사람에게 다가가 손을 내미는 것, 그것이야말로 내가 드릴 수 있는 자비의 실천입니다. 며칠 뒤 스님은 법회 중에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 말로 공덕을 쌓겠다는 이가 많습니다. 하지만 손으로, 발로, 마음으로 공덕을 짓는 이는 몇이나 될까요? 그리고 부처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말로 복을 짓는 이는 공허하고 행동으로 복을 짓는 이는 하늘도 감동케 한다. 법구경 중에서 그날 많은 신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묵묵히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말이 아닌 실천으로 나의 복을 짓겠습니다.
법시는 법을 나누는 자비, 재시는 가진 것을 나누는 덕행, 무애시는 고통과 두려움에 손 내미는 실천입니다. 참된 보시는 크기보다 진심과 실천의 지속성에 있습니다. 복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짓는 것이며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복은 행동으로 옮길 때 씨앗이 되고 그 씨앗은 회향을 통해 세상에 꽃피웁니다. 복은 생각하는 자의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자의 것이다. 말로 하는 보시는 바람 같고 손으로 짓는 보시는 땅처럼 무겁다. 법을 나누는 마음은 가장 깊은 자비이며 가장 높은 보시이다. 작은 돈이 아니라 큰 뜻이 복을 짓는다. 제시. 두려운 이를 안아주는 마음, 그것이 곧 무애시다. 부처님은 물질보다 마음의 움직임을 먼저 보신다. 오늘 한번 나눈 마음이 내일 내 업을 밝힌다. 복은 가진 자가 아니라 나눌 줄 아는 자에게 있다. 공덕은 말에서 자라지 않고 행동 속에서 맺어진다. 남의 괴로움에 다가가는 발걸음 하나가 곧 부처의 길이다. 공덕을 외우는 이는 많고 공덕을 짓는 이는 적다. 작은 보시는 물건만 나누지만 큰 보시는 두려움까지 덜어준다. 복을 바라기 전에 누군가의 짐을 함께 들어보라. 보시는 부자의 전유물이 아니라 자비심 있는 자의 길이다. 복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낼 때 더욱 깊어진다. 서울의 한 조용한 법당, 매주 토요일이면 불자들이 모여 법문을 듣고 참선을 합니다. 그 중에는 지설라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키도 작고 가진 것도 없지만 늘 법당 바닥을 닦고 법회 끝난 후에는 신도들에게 따뜻한 차를 내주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행사 전날 법당 입구에 누군가가 예쁜 국화 한 송이를 조심스럽게 두고 간 흔적이 있었습니다. 목에 걸린 작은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아무것도 드릴 수 없지만 이 국화 한 송이가 제 마음입니다. 누군가 이 꽃을 보고 미소 짓는다면 그걸로 저는 족합니다. 행사날 주지 스님은 그 꽃을 부처님 전 상단에 올려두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꽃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시입니다. 이 꽃은 돈으로 산 것이 아니며 명예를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남을 위해 자기의 기쁨을 내려놓은 참된 회향의 상징입니다. 그 법회에 참석한 젊은 불자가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늘 공덕을 지어야 한다며 법문을 듣기만 했지 한 번도 그 손과 발로 움직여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매주 작은 쓰레기통을 들고 법당 구석구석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복은 외우는 게 아니라 짓는 거라는 걸 저는 부처님께 드리지 못한 국화 한 송이에서 배웠습니다. 법시, 재시, 무애시는 오늘도 어디서든 실천될 수 있습니다. 말로 짓는 복은 그림자요. 손으로 짓는 복은 빛입니다. 공덕은 자랑이 아니라 회향이며 복은 쌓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작은 차 한 잔을 따뜻하게 건네는 마음이 어쩌면 내 생의 가장 큰 보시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늘 작은 실천 속에서 피어납니다. 보시 공덕이란 말이 있습니다. 허기진 세상에 따뜻한 한 그릇을 내미는 것. 빈손에 쥔 마음 하나로 세상을 품는 것. 그 작고 고운 손길이 하늘을 움직입니다. 하녀의 솥단지에 담긴 진심이 신들을 일깨우고 참된 도의 길, 깨달음의 길로 장자의 교만을 벌하였습니다. 누가 참된 불자인가? 누가 육바라밀을 실천하는가? 보시는 재물이 아니라 차별 없이 나누는 자비심이라. 관음전 앞거지의 모습으로 세주지가 세상을 시험하듯 나타나 겉모습 아닌 마음의 거울을 비추고 거래 아닌 공양의 본뜻을 밝히나니 세상의 복은 스스로 지어야 하며 남의 눈을 속여도 하늘은 속일 수 없는 법. 내가 베푼 작은 정성이 천상으로 닿아 내 생을 밝히리라. 재시, 법시, 무애시 그 셋 모두가 따로가 아닌 하나. 삼륜이 공하여야 비로소 참된 보시가 되나니 하늘이 내려준 공덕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재산, 물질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오는 깨달음의 씨앗입니다. 부디 말로만이 아닌 행으로서 보시를 실천하여 이 땅 위에도 자비와 진리의 꽃을 피우시길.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